내가 기대한 대로 계획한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살아봐서 알지만 모든 일이 A부터 Z까지 우리가 계획한 대로 기대한 대로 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중간에 돌발 변수가 생기고 사람이 애를 먹이고 혹은 기계가 애를 먹이고 여러 군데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불청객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들, 순발력 있는 사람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추어서 앞뒤 순서를 바꾸기도 하고 절차를 바꾸기도 하고 임기응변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꽤 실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 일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절대로 바꾸지 말아야 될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의 순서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있다면 그건 내 임의대로 아무리 바쁘다 하더라도, 아무리 상황이 급하다 하더라도 그건 내가 정한 대로 내 생각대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약 그렇게 했다가는 하나님 앞에 호되게 혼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을 보면 바로 그런 일을 겪은 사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주변 블레셋 나라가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래된 숙적이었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계획대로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다 몰아냈어야 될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귀찮아서 혹은 전쟁하기 싫어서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블레셋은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가시돋친 이웃이 됩니다. 블레셋은 아주 독특한 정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부족 연합체였습니다. 그들이 전쟁할 때는 한 부족 한 부족 각각 전쟁할 때도 있고, 혹은 둘씩 혹은 셋씩 짝지어서 할 때도 있고, 오부족이 함께 연합해서 전쟁할 때도 있습니다. 오부족이 연합해서 전쟁한다. 이건 상당히 큰 규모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사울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다섯 부족이 함께 모였습니다. 왜 그렇게 모였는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생겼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왕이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힘이 있는지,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지 한번 건드려 보는 겁니다. 이들이 얼마나 모였습니까? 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엄청나게 많은 규모의 블레셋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군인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사울이 이럴 때를 대비해서 실력을 발휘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일 때문에 하나님께 왕을 요구한 겁니다. 다른 나라는 다 왕이 있는데 우리는 전쟁할 때 왕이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옷 입혀 주신 자가 사사가 되어서 우리를 건져주니 우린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하나님은 마땅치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대로 응하기로 하고 왕을 세웠는데 그 왕이 바로 사울 아닙니까? 이제 사울은 그런 중요한 임무를 띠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 사울은 얼마나 마음이 두려웠겠습니까? 또 한편 설레기도 했을 겁니다. 이제 내가 실력을 보여주고 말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겁니다. 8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그가 큰 포부를 가지고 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왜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모든 전쟁은 성전입니다. 거룩한 전쟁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전쟁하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전쟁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본 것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울은 왕입니다. 그가 제사장이 아닙니다. 선지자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은 왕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무엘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사무엘이 약속했습니다. 내가 길갈로 오겠다고. 사무엘과 사울의 약속은 이레 7일이었습니다. 7일 안에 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7일을 기다려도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적들은 엄청나게 많이 모여서 눈앞에서 해변의 모래같이 움직입니다. 이제 우리를 향하여 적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래 너희들 예배 다 드릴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주마 하고 신사적으로 기다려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블레셋이 진영을 갖추면 그들은 밀고 내려옵니다. 이제 적들이 믹마스에서 길갈로 내려오는 게 눈에 보입니다. 백성들은 어떨까요?
사울과 함께 있는 백성들은 전쟁도 하지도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고 사무엘도 오지 않고 백성들은 사울에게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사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두렵고 급해지고 떨리지 않았겠습니까? 급기야 사울이 이렇게 해버립니다. 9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를 드려버렸습니다. 화목제도 드려버렸습니다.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빨리 가져와. 이거 전쟁해야 되니까 내가 해치우겠다고 예배를 드려버렸습니다. 그런데 참 기묘한 타이밍입니다. 이때 사무엘이 오고 말았습니다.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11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우리는 이런 상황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먼저 어긴 사람이 누굽니까? 사무엘 아닙니까? 사무엘이 정한 시간 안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무엘이 와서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사울을 야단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궁지에 몰린 사울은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누구 편이십니까? 사울 편입니까? 사무엘 편입니까? 우리가 신앙적인 색깔을 다 걷어내고 사울 이야기의 마지막을 모른다 쳤을 때, 객관적으로 볼 때 이건 100% 사무엘이 잘못한 겁니다. 본인이 먼저 약속을 어긴 거니까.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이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관점으로 어떻게 사무엘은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을까? 사울은 왜 이렇게 궁지에 몰린 쥐처럼 계속 자기 변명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었을까? 사울에게 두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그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그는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사무엘은 오지 않습니다. 적들은 해변의 모래같이 저 앞에서 움직입니다. 이제는 일주일을 기다려도 오지 않으니까 적들이 이제는 밀물처럼 우리에게로 밀려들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은 흩어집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기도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왕은, 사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란 습관입니다.
어떤 상황이 닥쳐서 기도가 생각나지 않는다는 건 그건 변명에 불과합니다. 평소에 기도 습관이 되어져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이 닥치면 당장 내가 할 일이 머릿속에 A부터 Z까지 떠오르는데 기도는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다? 그건 평소에 내가 기도하는 습관이 들어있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사울이 바로 그런 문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기도가 가장 먼저 앞서야 됩니다. 전쟁하러 나갔는데 지금 세 가지 문제가 자기 앞에 딱 펼쳐져 있는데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왕이라고 했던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부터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기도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기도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큰 일을 앞두고 혹은 크고 작은 일을 앞두고 우리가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그 기도를 통해서 인생의 문제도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백성에게 어떻게 미래가 있겠습니까? 이런 큰 일을 앞두고 왜 사울은 기도하지 않은 겁니까? 그도 자기 문제를 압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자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또 두 번째 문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버렸다. 어떤 느낌이십니까? 예배를 해치워버린 겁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는 없고 사무엘은 오지 않고 백성들은 흩어지고, 그러니 예배는 드려야 되니까 예배를 마치 숙제하듯이 방학 숙제 베껴서 내는 것처럼 그냥 번제와 화목제를 해치워버린 겁니다. 여기에 예배를 향한 진정성이 있습니까? 여기에 예배를 향한 자신의 영혼이 담겨 있습니까? 자신의 과업, 전쟁이라는 과업을 위해서 예배는 하나의 걸림돌에 불과했습니다. 아마 그런 생각했을 겁니다. 저 블레셋 사람들은 예배 따위 드리지 않고 우리에게 들이닥치는데 우리는 왜 항상 전쟁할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가? 번제를 드리려면 짐승을 잡아서 태워서 드려야 됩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화목제 하나님께 드리려면 예배 드리고 화목제 제물을 백성들과 군인들과 다 나눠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배가 성립이 됩니다. 얼마나 귀찮은 일입니까? 피곤한 일입니까? 그래서 그는 예배를 그냥 해치워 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분명히 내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과업이 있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내 눈앞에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예배는 어떤 의미입니까? 해치워 버려야 될 겁니까? 아니면 내가 해야 될 중요한 일보다 비교할 수 없이 가치 있고 고귀한 것이 예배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결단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 보실 때 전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까. 하나님이 전쟁의 주인이시니까 전쟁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예배를 해치워 버립니다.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에게 무슨 미래가 있고 어떻게 나라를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교회에서 예배와 기도 이외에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말씀 읽고 말씀 공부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 그 이외의 모든 건 다 사족에 불과합니다. 그 어떤 과업이라 하더라도, 교회에서 어떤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 하더라도 예배 그 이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본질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 인생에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아버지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과업 그 이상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디 우리 입을 통해서 하나님, 어쩌다 보니 내가 부득이해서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변명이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절대 가치, 기도와 예배의 가치를 잘 지켜가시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울의 변명을 보았습니다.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았던 사울, 예배를 해치워 버렸던 사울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중차대한 문제 앞에서 기도가 생각나지 않습니다. 평소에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아서 우리는 기도보다는 다른 방법을 찾을 때가 많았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는 해치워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보다 가치 있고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들 되도록 도우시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정리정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삶이, 우리 각 가정들이 기도와 예배의 가치를 최우선 가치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되도록 도우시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족들, 식구들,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이 기도가 회복되고 예배의 가치가 최우선 가치가 되는 뜨겁고 아름다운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